어, 저는 게임 이름이 로무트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tumor이라고 거꾸로 읽으면 종양이라는 뜻이네요. 오, 신기한데. 일단은 한번 시작해볼게요. 이거 줄거리는 없고 그냥 어둠 속으로 돌아다닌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Press E to start. Destroy all them all. 모든 걸 다 빠개라는데요. 그, 그것들을 다 뿌개래요. 뭔 줄 알고 뿌개노? 뭔 줄 알고 뿌개? 뭔 줄 알고 뿌개지? 어, 복도 개좁아 미친 폐쇄공포증. 어, 저절로 가지네. 이건 좋다. 따로 키 안 해도. 어? 미친 반복이잖아. 여기 어디야? 반복인디? 그치? 또 개좁은데? 이거 완전 폐쇄공포증인데? 이. 어? 안 했다. 약간 두근두근 소리 들리거든요? 이거 내 심장 소리 아니거든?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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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 엄청 작게 들려요. 어? 저기 문 열려있는데? 아니, 이거 문이구나. 에? 이게 뭐야? 무서워. 돌아가야 되나? 어, 무서워. 뭐야? 어쩔 티비요. 그럼 나 지금 혈관을 역류하는 중인가요? 근데 그것들을 모두 다 파괴하라는데 다섯 개는 어? 어? Sometimes you have to plunge into darkness to get out of the closed loop. 이 아, 루프를 끝내려면 어둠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What?
뭐지? 뭐지? 어? 아, 시야, 시야 미쳤다. 존나 좁다, 미친. 왜? 어, 개 좁아. 그리고 시야, 어머야! 어, 넓어서 좋아. 아, 탁 트인 기분? 이게 뭐예요? 천사상인가? 어, 뭐요? 천사 발을 간지릴까? 와, 이렇게 괜찮은데? 간질, 간질, 간질. 발차기 나가는 건가? 뭐지? 이게 뭐야? 일팔칠이 일구이일. 누구 묘진, 묘, 묘비인가봐요. 뭐 어쩔 티비? 어, 설마? 어. 누구야? 오! 와! 이게 어둠 속으로 빠지라는 게 후레쉬를 아예 끄란 얘기네. 뭔가 있어. 와, 재밌는데 이거? 오, 완전 흥미로워. 재밌어. 어, 서양 철학자 수명이라고요? 우연의 일치 아닐까? 뭐야? 어? 뭐야? 어, 그래픽 좋고 괜찮은데요? 아, 근데 너무 좁다 이거. 어? 없어요. 오지 마세요. 이상한 으 이런 소리 들리는데? 뭐야 이게? 이게 뭐야? 범이야? 불 꺼야 되나? 와, 뭐야? 헉, 생긴 거 미쳤다. 와, 대가리였어요. 우와. 아, 그런가 봐. 이거 없애는 건가 봐. 이. 어? What am I doing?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와, 뭐야? 와, 재밌는데? 어, 재밌다. 저만 재밌나요?
반복인 건가? 방탈출 게임 하는 느낌 그러게요. 이것도 설마 불 껐다 켜야 되나? 어, 다시 왔어. 어? 어디야? 어머나. 누구세요? 어? 아, 재밌다. 쩐다, 게임. 크린네트라니 반갑습니다. 꺼져. 아니, 반갑습니다. 꺼져가 아니라 누가 다가와서 꺼지라고 한 거예요. 죄송해요. 어, 뭐야? It does not make sense. 이게 말이 안 돼. 말도 안 돼. 이러고 있네요. 어, 불 꺼야 되나? 와우! 와우! 저 소리 따라가야 되나? 여긴데? 여기 너무 재밌는데, 게임? 개 재밌는데, 게임? 왜? 어딨어? 안 보여. 헉, 여기 있다. 손이야! 이죠? When will it end? 이게 끝날까? 불 껐다 켜야 되나? 와! 와, 재밌어. 쩐다. 완전 좋은 게임이다. 미쳤다. 뭐지? 어? 뭘까요? 아, 무서워. 엘베?
와, 뭐야. 와, 생긴 거 쩐다. 레전드다. I don't want. 난 그러고 싶지 않아. 다시 껐다 켜볼까요, 불? 와, 다시 복도로 돌아왔어. 신아, 놀랬잖아. 어, 뭐야, 바퀴벌레? 뭐야? <gasps> 왜? 뭐야? 이런 좁은 곳에 바뀌었어, 바, 바, 바뀌었대. 갇혔어요. 어? 어, 뭐야? 우리 나가야 된다. 너무 싫다. 하나 남았는데, 이제. 어, 안 보여. 어느 길일까요? 뭔가 좁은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아. 느낌적인 느낌. 어, 와. 어쩔 티비 꺼져. 어, 이거 너무 징그럽다. 다 했나? 안 나가죠? 어, 설마 내가 그 이상한 거미 중에 하나 됐나? 불 껐다 켜볼까요? 불 안 꺼진다. 어, 누구 지나가는데? 어! 끝났나봐! 끝났어요. 과연? 진짜? 문 앞에서 닫아버리는 거 아니겠지? 아, 뭐야. 해피엔딩이니까 어색하네. 영원히 거기 갇혀서, 갇히는 줄 알았는데. 재밌었네요. 여기까지 할게요. 아, 근데 분위기 쩔었다. 좋은 게임이었네요. 엄청 쩌는, 쩌는 게임이었네.